안녕하세요. 주식단기학교입니다. 예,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예, 오늘, 어, 시장, 어, 굉장히 또 어려웠습니다. 예, 시장 어려웠고, 어, 제가 이 마감 시황에서도 얘기를 했지만은 오늘도 이렇게 양봉을 뽑으면, 뽑으면서 마감을 했지만은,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올라간, 예, 보시면은 이게 올라간 종목 수보다 떨어진 종목 수들이 훨씬, 음, 많은 하루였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 힘들어 하지 마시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데드라인을 여기, 어, 우리가 이 삼천 장 뚫었던 요 자리, 어, 강력한 지지가 나올 거라고 예상되는 요 자리를 데드라인으로 잡고, 음, 그 라인이 이천사백육십에서 이천사백사십 포인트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 라인을 데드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되, 어, 지금은 시장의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는 시장이니까 어떤, 어, 급등주 너무 따라다니지 마시고요. 급등주 들어갔던 거 눌리는 거 하루 이틀 눌리는 거 보고 눌림목 매매 하는 게 좋다고, 뉴스에 따라서 하는 게 좋다고 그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밑에서 잡아가는 거는 이미 내가 삼월, 사월, 오월 달에 잡아놓은 게 안 올라간 거는 끌고 가는 거지, 음, 지금부터, 어, 뭐를 잡아놓고 끌고 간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시장에 맞지가 않아요. 시장이, 어, 굉장히 어, 어수선해요. 음, 코로나주 올랐다가 뭐 하루에도 하루 이 아침 아홉 시부터, 어, 장마감 여섯 시까지 계속 테마가 변해요. 아침에도, 오늘 아침에도 코로나 관련주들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갭상승 떴다가 바로 쭉 밀렸어요. 조금 버티다가 아홉 시 반, 열 시 넘어가니까 쭉 밀리고요. 어, 바로 갑자기 아침에, 그러니까 코로나주들이 강했기 때문에 아침에 이 백신 관련주들이 좀 약했어요. 어, 에이비 프로바이오가 어, 조금 대장으로 나섰지만은, 어, 나머지들이 따라오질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좀 쉬는가 보다 하, 하는데 코로나주 죽으면서 비트코인 코인 관련주도 올라가고, 음, 잠깐 쉴 때 갑자기, 음, 어, 백신 관련주들이 갑자기 오후장에 우후죽순으로 막 치-, 쳐 올라오면서 막 상한가 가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런 사이에 또 갑자기 또 한번 눌리더니, 어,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또 갑자기 그 사이에 또 엄청난 상승을 해, 급등을 해버리고, 어, 그 사이를 또 어수선, 어수선한 사리를, 사이를 비집고 다시 제약바이오 백신주들이 또 급등을 해버리는 그런 시장이에요.
하루 안에서도 굉장히 정신이 없어요. 어, 오늘 너무 피곤해요. 와, 이 관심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살라고 하면은 어, 뭔지는 알고 사야 될 거냐. 이게 화이자인지, 아, 이게 화이자인지, 예, 이게 이게 뭐, 뭔지, 뭐랑 엮인 건지 너무 많아서 저, 저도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매수하기 전에 이 메모 써놓은 거 보지 않으면은 어, 정말 정신이 없는 그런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너무 막 말도 안 되는 거 제가 특징주 올려주는 거 영상 보시면 아, 아시다시피 말도 안 되는 <laughs> 걸로 많이 엮여서 움직이는 시장이에요. 그래가지고 음, 너무 어, 빠른 매매에 어, 빠른 매매에 어, 조금 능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하지 마세요. 오늘 또 지인한테 연락이 왔는데 아시아나, 아시아나 항공을 샀다고 합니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넘는데요, 지금. 이런 거 따라갔다가 죽는 거예요. 뭐 반등 이용해가지고 반등 이용해서 일, 이 퍼센트 먹고 나오겠다? 아닌 거예요. 이런 거. 음, 여러분들이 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요날 잡으신 개인들은 다 물렸을 거예요. 조심하세요. 이런 거. 음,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제약주들은 이거보다 더 심하게 죽이죠. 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마니커 뭐 별다른 큰 특징이 없어요. 조금 더 보고요. 인터플렉스 좀 가줄만도 한데 얘도 어, 계속 자리를 만들고 있어요. 오늘 어, 영상을 특별히 찍는 이유는 웰크론 때문이에요. 어, 웰크론을 조금 짧게 들어갔는데요. 어, 제가 요날, 요날 아침에 올려드렸을 거예요. 그러면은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째인데 아직 안 움직여요. 음, 몇몇 사람들이 찡찡거려요. 음, 찡찡거립니다. 아, 스트레스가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음, 내가 이거 사라고 얘기도 안 했는데 나한테 찡찡거리면 제가 어떻게 해드립니까? 제가 이걸 다 사가지고 상한가 만들 수 있는 사람도 아닌데 그냥 뉴스 키워드를 뉴스 여러분들 뉴스는 보, 보세요. 여기 아, 그 뉴스는 보세요. 뉴스의 키워드가 뭐예요? 계속 백신, 코로나, 어, 주택, 부양 대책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마스크, 확진자 수, 황사, 미세먼지, 중국발 스모그, 어, 신규 접, 어, 확진자 뭐 계속 이런, 이런 키워드가 계속 똑같은 키워드가 계속 돌면서 뉴스가 똑같은 뉴스가 나오지 않아요?
그냥 그 안에 황사라는 키워드도 있고 미세먼지라는 키워드도 있고, 음? 코로나라는 큰 키워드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매수를 한 거예요. 아무도 관심을 안 갖잖아요. 그쵸? 지금 제약바이오주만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종목을 일단 사놓는 거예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나도 몰라요. 여기서 한가 맞을 수도 있어요. 주식이란 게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은 내가 산 이유는 기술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앞에 여기서 올려놓고 다 털질, 다 털질 못했어요. 여기에서 털질을 못했어요. 그리고 여기 떨어질 때 거래 없이 빠지죠. 어? 그런 거를 물어보려고 하면은 제가 올린 영상 중에 매집봉이 뭔지 좀 공부를 하시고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매집봉이 서 있다고 표현을 해요. 저희는 매집봉이 서 있고 이렇게 거래 없이 빠진 애들은 제가 조정할 때 가격의 조정과 시간의 조정을 한다고 했어요. 가격의 조정이 끝났고 그때 여기 많이 산 애들이 많이 팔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 더 꺾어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고 했어요. 모든 테마주들은 한 번에 끝나지 않아요. 그래서 최근에 여기 위에 테스트하는 물량이 두 개가 들어왔고, 그래서 한번 밑에서 잡아보자 라고 했어요. 왜냐? 어, 키워드가 어, 코로나, 어, 뭐 미세먼지 그런 게 제 눈에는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보는 거예요. 후속타로 들어간 거예요. 원래 요 전에 들어가서 여기 쌍바닥 자리에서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미 그걸 놓쳤고 얘네가 시그널을 줬기 때문에 보고 있는 거예요. 기술적으로 보면은 뭐 매집봉, 어, 거래 없이 빠진 거, 앞에서 물량 테스트 이런 거 다 떠나서 가장 기본적으로 여기 얘가 장대에 이 긴 양봉이 나왔죠. 이 윗꼬리가 없다고 치면은 요렇게 요 정도의 길이의 양봉이 나왔겠죠. 그럼 제가 박스 쳐놓은 거 보세요. 항상 급등주들은 죽일 거면 확 죽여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이날 만들었던 칠천오백 원 단에서 이 육천 원 단, 이 천오백 원 단 안에서 이 몸통 안에서 여기서 조정을 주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그럼 이 조, 이 뭔지를 생각을 해보세요. <clears throat> 많이, 많은 급등주들 중에서도 요 밑에 있는 차트 말고요. 음, 많이 올라와가지고 위에서 노는, 이 위에서 노는 차트들도 똑같고요. 음, 특히 위에서 노는 차트들이 이 위쪽 올라와서, 어, 조정을 줄 때 많이 쓰는 기법, 기법들인데요. 이 하나의 봉 안에서 조정을 이렇게 몸통 안에서 조정을 주는 거는 이제 물량을 계속 모아간다 라고 표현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선택을 한 거고, 조금 더, 어, 시간을 조금 더 줘보겠습니다. 제가 절대 여러분들한테, 어, 이걸 천만 원, 이천만 원 사세요, 뭐 몇 억씩 사세요 그렇게 추천한 게 아니라 이런 하나의 공부 방법을 가르쳐주기, 어저께도 얘기를 했지만은 공부 방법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걸 얼마를 타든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렇기 때문에 절대 뭐 저한테 막 찡찡거리지 마세요. 저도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니까 어, 제발 정신 차리시고요. 예, 제가 조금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거는 어, 여러분들이 어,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많아요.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어, 진짜 정신 못 차리고 철없는 그런 어린애들보다 더 이렇게 개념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음, 제가 드리는 팁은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함에 있어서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이론은 다 공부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실전에 적용을 하는지, 틀렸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 주씩만 사서 연습해 보세요. 뭐 한 주 샀는데 안 가면 어때요? 안 가면은 한 주 손절 치면 되죠. 그쵸? 근데 내가 지금 몇 천만 원씩 몇 억씩 사 있으니까 이게 안 가니까 미쳐버리게, 미쳐버리니까 저한테 막 찡찡거리는 거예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절대 책임지지 않아요. 책임 회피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원래 취지에 맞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의 봉 안에서 조정을 주는 거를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세요. 얘네들이 어떻게 드리블을 해가는지 음, 한번 그렇게 공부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직 살아있어요. 죽지 않았어요. 음, 내가 이 봉에서 윗꼬리, 이 윗꼬리에서 이 윗꼬리에서 다 털고 나갔다라고 뭐 세력 다 털었다 막 종목방 가면 막 미친놈들이 막 이렇게 키보드로 막, 막 아가리 막 짓거리는데요. 보세요. 결국은 올라가 있을 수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봐요, 저는. 얘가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이 추세를 육천 원 추세를 깨고 갑자기 밑으로 떨어진다 라는 가능성보다 저는 이 위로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봐서 굉장히 신중하게 여러분들한테 공부가 될 만한 종목을 뽑아온 거니까요. 한번 잘 공부를 해보세요. 내가 공부 수준이 얼마나 돼 있는지, 안 돼 있으면 하려고 노력을 하시고요. 음, 그거를 안 하려고 하면 주식도 하지 마세요. 강하게 좀 얘기할게요. 그러면은 진짜 돈 여러분들이 진짜 힘들게 번 돈 있잖아요. 아침 여섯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아홉 시까지 출근해서 저녁 여섯 시까지 이 긴 시간 노동을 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회사에 씨이오한테 여러분의 시간과 노동력을 주고 한 달에 사백, 오백씩 이렇게 삼백에서 오백 요 사이에 월급을 받아가는 거예요. 제가 조금 딱하게 말씀드릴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하루 수당이 이십만 원도 안 돼요. 쉽게 얘기해서 좀 죄송한 얘긴데 하루에 여러분들 월급 실수령 하는 거에 시간 대비 따져보세요. 아니, 시간 대비 말고 일당으로 따져보세요. 일당이 이십만 원 안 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음, 그 이십만 원이 안 되는 게, 안 되는 거를 제가, 어, 뭐 비하하거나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생각보다 적게 벌고 있어요. 하루에 이 일당이 이십 정도? 이십이면 많다고 생각해요. 이십씩 하면 실수령액이 사백이니까 한 달 하면은 이십 정도도 못 벌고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근데 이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몇백만 원 손절하는 거, 그 굉장히 쉽게 얘기, 어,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루에 개고생해서 일하고 시간을, 이, 일을 진짜 노동력하고 시간까지 투자를 한다니까요. 하루에 이십만 원 벌라고? 이십만 원이란 돈이 어떻게 큰 돈은 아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근데 그 하루에 이십만 원을 벌라고 여러분들 개고생하는 거예요. 근데 왜 그 돈을 그렇게 쉽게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 종목 사고 저 종목 사고 안 올라가면 찡찡거리고, 어, 올라가면은, 어, 기분 좋아하고 떨어지면 막 좌절하고, 저, 제발 그러지 마세요. 음, 제발 부탁드릴게요. 제가 오늘도 조금 이렇게 강하게 얘기를 하는데요. 잘 생각해보세요. 하루에 내 일당이 이십만 원이 채 안 된다고요. 근데 여기서 손절 이백, 삼백 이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 그만큼 돈을 좀 무섭게 생각하라고요. 여러분들이 그 돈 벌려면 한 달 내내 뼈 빠지게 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발 부탁드릴게요. 음, 좀 물렸을 때 저한테, 아, 물렸는데, 음, 나는 이런 점에서 이런, 어, 어떠한 모멘텀이나 실적이나 이 기업의 가치나 아니면 이런 차트를 보고 이걸 매매를 했는데 안 올라가서 스트레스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제가 친절하게 답해 줄 수 있어요. 근데 뭐 얘는 왜 안 올라가요? 오늘도 안 가네요. 올라가긴 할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진짜 대답해 주기도 싫어요. <laughs> 진짜 너무 한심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소중한 돈이에요. 음, 소중한 돈, 진짜 힘들게 번 돈으로 조금이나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내 와이프, 내 부모님, 그리고 내 자식들한테 내가 힘들게 이 돈으로 경제적으로 진짜 이렇게 완전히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더 보상을 해주고 좀 더 편안한 삶을 살게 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주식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돈을 잃고 나가면 안 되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조금 열심히 노력하셔서 지키는 방법부터 배우세요. 어, 공부하시고요. 지키다 보면은 모여요. 그 모이는 것 같다가 우리는 계속 복리의 마법을 이끌어 가면 금방 돈이 모입니다. 어, 지키지도 못하는데 복리를 해봐, 복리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쵸? 생각을 해보세요. 항상 말씀드리죠. 열 번 잘해도 한 번 잘못하면은 끝난다고. 하루에 일 퍼센트씩 열 번 십 퍼센트 먹어요. 근데 그 십 퍼센트로 복리로 굴렸을 때 하루에 갑자기 이십 퍼센트 맞아요. 십 퍼센트 맞아요. 그럼 열 번에 십 퍼센트니까 돈이 더 쌓였겠죠? 열 번 이겼으니까 복리로. 근데 그 복리의 마지막에서 마지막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맞는다 생각해봐요. 해봐요. 본전 이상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천히 어, 제발 벌라고 하는 방법보다 지키는 방법을 어, 더 연구해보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이 웰크론은 어, 이제 한번 시세를 주기 위해서 하나의 작업이지, 이거를 못 기다리면은 여기에 본인들이 손절하고 나가면 돼요. 손절하고, 본인들이 손절하고 나가면 됩니다. 못 기다리면은 내, 나랑 이거 맞지 않는 종목이에요. 그럼 내 실력이 거기까지인 거예요. 내가 어, 주식이, 주식이라는 거는 어, 일 년이 걸려도 되고 이 년이 걸려도 돼요. 내가 이 종목에서 매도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는 내가 이 돈을 딴 것도 아니고 잃은 것도 아니에요. 그 안에서 자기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진짜 하고 싶으면 이런 거 해야 된다니까요. 필룩스, 인코, 우리기술 빠른 거 하고 싶으면 이런 거 하세요. 제가 가끔 단타 치는 거 타점 보여드리잖아요. 그런 거 장중에 치세요. 진짜 빨리 하고 싶으면 장중 치세요. 저 하루에 단타 몇십 번씩 쳐요. 아, 몇십 번까지 아니에요. 최근에 줄여서 세네 번 쳐요. 이 많은 종목을 하루 종일 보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보고 있다가 시세 들어오면은 눌림목, 어, 또는 급등할 때 호가창, 체결창 뚫어지게 보다가 분봉 보고 타이밍 잡아가지고 하루에 단타를 많이 쳐봤자 세 번에서 다섯 번이에요. 아침 아홉 시부터 어, 세 시 반까지 그 타이밍을 한번 잡기 위해서 어, 세 번, 평균적으로 세 번의 단타를 치기 위해서 계속 타이밍을 잡고 기다리고 있어요. 음, 그러면은 빨리 하고 싶으면은 요런 거 따라다니면서 하세요. 근데 그거를 못하니까 우리가 최대한 조금 괜찮은 자리에서 안전적으로 하려고 하는, 하는 거니까요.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음, 오늘 조금, 오늘도 조금 쓴소리가 좀 강했습니다. 음, 웰크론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백 퍼센트는 없지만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